오늘은 웨딩영상 스터디에서 4주간 오프라인 교육을 받고 5회 견습 촬영 후에 샘플을 촬영한 작가님의 영상을 같이 보려고 해요. 오늘 볼 영상 작가님은 저희 웨딩영상 스터디 오프라인 교육 3기 작가님으로 열정이 정말 가득하신 작가님이셨어요. 지방에서 멀리 오셔서 교육이 끝나면 집에 갈 교통편이 없어서 하루 숙박을 근처에서 하고 갈 정도로 열정을 보여주셨던 분이라 기억에 아주 오래 남는 분이었어요. 때부자는 항상 말씀드려요. 간절한 만큼 강한 동기부여는 없다고요. 정말 간절함이 느껴지는 분이라면 때부자가 안 도와줄래야 안 도와줄 수 없는 그런 분이 아니셨나 싶어요. 사실 때부자도 요즘 100만 원을 내고 웨딩스냅 촬영 편집을 배우고 있어요. 저는 혼자 익혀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웨딩 바닥에서 10년을 일을 했고 수많은 사진 작가님과 촬영을 해봤기 때문에 때부자도 사진 일을 배우는데 교육을 받아야 할까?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정말 다르더라고요. 때부자가 영상 제작을 위해서 배운 포토샵은 포토샵에서 레이어별로 이미지를 구분해서 에펙이나 프리미어에서 각 레이어별로 모션이나 움직임을 주는 포토샵이라면 사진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사람을 아예 새로 그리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소니 카메라라도 사진용으로 쓰는 기능하고 영상용으로 쓰는 기능 너무 차이가 나서 하나하나 혼자 익히려면 시간이 정말 많이 들어갈 것 같았어요. 그래서 가장 빠른 방법은 전문가에게 배우는 게 가장 빠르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지방에 가서 강의를 듣고 사진 기술을 배워서 요즘은 서브 스냅 촬영 일도 하고 있습니다. 서브 스냅을 어느 정도 해봤기 때문에 메인 스냅을 잡아서 촬영할 기회를 보고 있어요. 제 개인적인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실장님, 저희 교육을 받고 촬영한 실장님이 어느 정도 촬영을 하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저희 웨딩 영상 스터디에서 무료 플랫폼이죠. 신랑 신부님들에게 무료로 웨딩 영상을 제공해주고 저희 작가님들에게는 샘플을 제공해드리는 그런 메인 플랫폼이에요. 이쪽을 통해서 많은 신랑 신부님들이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 웨딩 영상 스터디 오프라인 교육 혹은 컨설팅 교육을 받으신 분은 저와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샘플 촬영할 기회를 같이 가질 수도 있어요. 자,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두 컷, insert cut을 넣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때부자가 강조하는 부분 중 하나가 신랑 신부님들이 처음 웨딩홀에 도착했을 때 무엇을 먼저 보는지 그 느낌을 영상에 남기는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insert cut을 넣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물론 작가님들의 성향에 따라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신부님들의 티아라 그리고 귀걸이를 웬만하면 담아두는 편을 추천하고 있어요. 왜냐면 클로즈업 샷이, 빅 클로즈업 샷이 1인 2캠에서는 나오기가 많이 힘들어요. 왜냐면 단렌즈를 쓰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1인 2캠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줌 렌즈를 써갖고 뭔가 감성적인 영상을 만들 때 빅 클로즈업 샷이 필요한데 그거를 초반에 좀 따는 걸 저는 말씀드려요. 물론 작가님들마다 성향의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It could be so easy. I never thought it could be so true.
신랑 신부님들의 연출샷을 신부 대기실에서 하고 있어요. 컷을 보면 풀 샷, 클로즈업으로 나누어서 계속 촬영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하이라이트라는 건 결국에는 촬영본 전체 중에 가장 예쁜 컷들만 뽑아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컷들이 우리 작가님들이 촬영을 많이 안 해보면 비슷비슷한 컷을 많이 찍어와요. 그래서 컷이 확실하게 구분이 될 수 있게 풀 샷이면 풀 샷, 클로즈업이면 클로즈업을 저는 좀 많이 요청하는 편입니다.
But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feel a peace
자, 모든 신랑 신부님 연출샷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나오는 샷은 바로 신부님 독사진 찍는 모습이죠. 이때 예쁜 컷이 많이 나와요.
in me rise. I never knew love could be so easy.
자, 서서 촬영하고 난 다음에는 앉아서 연출 컷이 간단하게 있어요. 앉아서는 많이 대부분 안 찍으세요. 기본적인 컷을 찍고 신랑님이 빠집니다, 곧.
I never thought I'd
네, 모든 연출 사진의 마무리는 신부님 단독샷이죠.
learn to feel.
요런 그 사진 작가님이 찍을 때가 있어요. 반지샷을. 스냅은 이런 사진을 찍는 게 필수인데 영상은 솔직히 필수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이미지 컷으로 담아두면은 나중에 이렇게 insert cut으로 충분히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사진 작가님이 뭘 하는지 좀 유심히 봐야 되죠. 그리고 옆에서 저도 한 컷만 찍겠습니다 라고 하면 대부분 양해를 해주세요.
When we're standing side by side,
네, 이제 신랑 신부님의 양가 어머니 샷이 있습니다. 이 컷들도 풀 샷 클로즈업으로 끊어주는 게 좀 중요해요.
well, there's no darkness left to hide.
네, 이제 지인 연출 사진이 나와요. 우리 영상 작가는 어느 정도 신부 대기실 컷을 찍었다 그러면 로비로 그냥 빠져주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1시 예식이다. 그럼 12시부터 신부 대기실 촬영이 시작되잖아요. 그러면 12시 반까지 신부 대기실 찍고 그냥 로비로 빠져서 로비 먼저 찍어야 되는 겁니다.
And ooh, I know that I'm falling, falling So fast for you, right into your arms. And I
네, 이렇게 지인분들이 휴대폰을 이용해서 사진을 찍을 때 옆에서 같이 담아놓으면 예쁜 insert cut이 나오죠. 이런 insert cut을 넣어주는 이유는 화면의 전환 효과 그리고 분위기 전환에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just wanna love you well with all this. So I give you my
자, 이제 로비로 넘어가기 전에 insert cut을 두 컷 정도 넣어주죠. 사진 컷들을 포토 갤러리 이렇게 전시가 되잖아요. 이걸 조금 찍어 놓으면은 다양한 insert cut 혹은 영상 초반에 연출하는데 잠깐 나오는 컷으로도 충분히 쓸 수가 있어요.
There are no words to describe this feeling of what it means to now be one. Nothing could ever keep apart.
자, 이런 insert cut을 찍기 위해서는 조금 더 예식장에 일찍 가야 될 필요가 있어요. 굉장히 영상 작가들은 부지런하지 않으면 <laughs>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Forever cherishing your heart.
자, 그리고 신랑님 입장이 있습니다. 우리 작가님은 슬라이드를 좀 썼어요. 슬라이드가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카메라를 천천히 밀 수 있는 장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슬라이드를 안 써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monopod를 써도 충분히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랑님이 입장하실 때 맨 처음에 풀 샷 잡았죠? 그 다음에 클로즈업을 끊어줬습니다. 이거를 신랑 입장할 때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잡아주는 업체들도 많이 있어요. 요거는 뭐 제 스타일과 성향일 수도 있는데, 신랑 신부님 입장할 때 전체적으로 전경의 모습 그리고 신랑의 표정을 좀 담아주기 위해서 풀 샷 클로즈업으로 끊어가는 걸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And ooh, I know that I'm falling, falling so fast for you, right into your arms.
방금 sub cam 화면이 잠깐 나왔는데, 이게 main cam으로 영상을 최대한 열심히 찍긴 찍는데 갑작스럽게 카메라 핀이 나간다든지 아니면 내가 의도하는 방향이 아니라 다른 방향으로 피사체가 움직인다든지 했을 때는 sub cam 화면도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main cam 위주로 하이라이트가 편집되긴 하지만 sub cam이 보완적으로 영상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sub cam을 노출이 날아가지 않게 입장을 잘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내용은 우리 그 웨딩 영상 스터디 오프라인 <laughs> 교육에서 좀 자세히 말씀드리고 있어요.
And I I just wanna love you well with all that I am. So I give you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가님들이 이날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아주 대혼란의 파티였는데 영상 보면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죠. 네, 지금 메인 스냅, 서브 스냅, 그 다음에 영상 다 작가님 한 분 더 있었고 아이폰 스냅도 있었어요. 대혼란의 파티였는데 우리 작가님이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긴장하지 않고 잘 찍어 온 것 같아요.
my heart.
네, 맨 처음에 영상 이제 주례 컷으로 바뀌었잖아요. 3샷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2샷, 그 다음에 1샷, 1샷 이런 식으로 컷을 계속 구분해 주는 게 영상이 지루하지 않고 현장의 분위기를 최대한 많이 담을 수 있습니다. 작가님들한테 저도 그렇게 좀 찍어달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So I give you my heart. So I give you my hand. Ooh, I know that I'm falling.
제 축가 같은 경우도 이제 풀 샷 클로즈업이 들어가는 거죠. 자, 지금은 축가자를 잡았다면 그 다음 컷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신랑 신부님을 잡아줘야겠죠. 왜냐? 지금 현장의 분위기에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신랑 신부님이기 때문에, 그리고 양가 부모님이 그 다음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영상을 잡을 때 그 비율을 항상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우리 여기 보면은 지금 플리커가 좀 올라가는 게 보여지죠? 근데 60프레임인데도 플리커가 올라갈 때는 셔터 스피드를 30분의 1까지 낮출 때도 있는데 이게 얼핏 카메라 입장에서 보면 잘 안 보일 때도 있어요. 네, 근데 우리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거부감이 없으면 그냥 넘어가는 편이에요.
You right into your arms.
이렇게 양가 부모님 찍을 때는 ISO를 저는 많이 높일 때는 6000 이상도 올려요. 왜냐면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어두운 환경에서 그 얼굴의 형태를 잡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완전히 어두운 옷 있거든요. 빛이 하나도 없는 곳, 그런 곳은 안 나오는데 빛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요즘 카메라가 좋아갖고 감도를 높이면 웬만하면 네, 영상이 나옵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이렇게 화면으로 봤을 때 크게 이질감이 없어요. 정말 빔 프로젝트를 쏴갖고 100인치로 보면 티가 나는데 그냥 일반 PC 모니터 27인치, 32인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티가 거의 안 난다고 보셔야 돼요. 심지어 이 카메라는 S3나 FX3가 아니라 네, M3입니다. M3. 제가 항상 강의 때 말씀드리죠. M3 아직 현역이라고요. 너무 고가의 카메라 장비를 이용해 갖고 카메라 촬영을 한다고 해갖고 좋은 결과물이 무조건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물론 안정감은 좋겠지만 그만큼 내가 투자한 만큼 본전을 못 뽑고 이 일을 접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고가의 장비로 시작하는 걸 추천하진 않는 편이고, 가성비 장비에 대한 영상은 제가 여기 오른쪽에 네, 자세하게 한번 다시 띄워드릴게요.
Know that I'm falling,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네, 부모님 감사 인사하는 부분인데 여기서 옆에서 앵글을 잡고 난 다음에 바로 신랑 머리가 땅에 닿으면 뒤로 빠져야 돼요. 그렇죠. 지금 이렇게 안 찍으세요. 여기 너무 와이드한 풀 샷이잖아요. 조금 더 들어가 줘야 돼요. 네, 여기 보면 앵글이 네, 너무 넓죠? 이만하죠? 좀 더 한 150% 정도 좀 들어갔으면 어떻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보면 이런 부분을 좀 주의해야 되는데요. 이게 색이 날아가요. 이게 왜냐면 이 카메라를 전부 다 수동으로 쓰더라도 그때그때 밝기를 잘 못 맞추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그 드레스 핏이 날아갔죠. 근데 얼굴이 화이트 홀이 많이 안 생긴다 그러면 그냥 넘어가도 저는 무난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영상은 사진하고 다르게 하나하나 고객이 꾸준하게 흠을 찾지 않아요. 음악에 따라 흘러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네, 고객이 클레임을 걸 만한 요소는 아닙니다.
I just wanna love you well with all that I So I give you
마지막에 플라워 샤워까지, 그리고 반딧불이 샷에서 네, 키스신까지 무사히 잘 찍었습니다. 우리 작가님 오늘 굉장히 좀 잘 찍어 주셨고요. 전반적으로 네, 상업용으로 써도 절대 문제가 안 될 정도의 퀄리티가 나왔습니다. 이 작가님은 지금 열심히 웨딩을 하루에도 몇 개씩 찍고 계시고 편집도 굉장히 지금 실력이 많이 늘으셔갖고 네, 아마 앞으로의 방향성이 많이 기대가 되는 분이에요. 네, 때부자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완벽히 모든 것이 준비된 환경에서 사업을 하려고 하면 네, 안 됩니다. 일단 시작하고 네, 미비한 것들을 맞춰나가야 하는 게 기술직 쪽 창업의 준비 자세가 아닌가 싶어요. 수많은 요소들이 내가 그 일을 하지 못하게 항상 겹겹이 좀 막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가장 큰 장애물은 어쩌면 그 일을 하지 못한다고 미리 생각하는 나의 마음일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을 한 번에 당연히 이길 수 없어요. 작은 부분부터 실행해 나가면서 나 자신을 설득시켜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싶어요. 봐봐, 이 정도는 했잖아. 다음에는 조금만 더하면 더 할 수 있을 거야. 잘하고 있어. 눈에 보이는 뭐라도 좀 있으면 나오겠는걸. 자기 자신을 응원하고 조금씩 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게 어찌 보면 내 목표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 아닌가 싶어요. 웨딩 영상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부자는 2025년 1월 16일부터 웨딩영상 Study 오프라인 6기를 시작해요. 왔다 갔다 하는 수고로움과 사무실을 렌탈해야 되는 거부감에 지난 기수에 온라인으로 했더니 그때 알았어요. 저는 오프라인 체질이었습니다. 그리고 스터디원과 눈을 마주치고 이해를 했는지, 그리고 무엇이 조금 더 필요한지 이해할 수 있는 스타일의 스터디를 좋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온라인이라 한정될 수 있는 말을 가감없이 쏟아낼 수 있는 오프라인 6기를 런칭합니다. 1월 14일까지 모집 기간이니 관심 있는 분은 아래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 힘이에요.